안녕하십니까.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매물은요, 정선군 정선읍 광하리에 위치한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총 토지 면적은 천팔백칠십육 평이고요. 어, 제가 현장을 방문해 보니까 여기는 과수원이나 전원주택 이렇게 짓고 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현재는 원래 지적도상 도로가 없는 맹지로 되어 있는데요. 어, 제가 현장을 방문해 보니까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현황도로가 있고요. 그 현황도로가 구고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요, 어, 현황도로가 어, 나라 땅으로 되어 있는 구고이기 때문에 도로 점령 허가를 내서 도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설계사무소에 의뢰를 해서 또 구고를 도로 점령 사용 허가를 내고 도로로 사용하면 되죠. 거리를 재보니까 삼십팔 미터나 삼십구 미터밖에 안 되더라고요. 어, 전기시설은 모두 들어와 있고요. 요 소나무 있는 화살표 이렇게 철망 막았죠. 이것은 동물이 통과하지 못하게 나라에서 만든 겁니다. 어, 돼지 구협제 뭐 이런 것 때문에, 어, 도로 철망을 가끔 강원도에는 이렇게 쳐놓은 데가 있습니다. 열쇠로 열고 다닐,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전혀 통행에 문제가 없습니다. 어, 이렇게 보시면은 그 지적도 모습인데요. 어, 총 다섯 개 필지 천팔백칠십육 평이고요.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어, 여기 앞에 뭐 이제, 어, 주택이 하나 있는데요. 어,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계획관리지역이죠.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인데요. 단독, 다중, 다가구, 연립, 다세대로 질 수 있고 제일 종, 이 종 근생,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개발행위 효과가 가장 잘 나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그러니까 지적도상 현재, 어, 도로가 없는 맹지라 하더라도 현황도로가 있고요. 그 현황도로가 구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도로를 개설할 수 있다, 이런 뜻입니다. 자, 토지용계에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공시지가가 더 높네요. 시골, 시골 땅 치고는. 그리고 아랫부분에, 에, 동그랗게 빤빤한 이 부분이 이제 토지, 에, 지적도 모양입니다. 자, 두 번째는요, 칠백오십육 다시 일 번지 계획관리지역이죠. 이 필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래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이 필지를, 에, 다섯 개로 나눠 놓으셨어요. 보니까 도로를 빼면 네 개로 구분할 수 있도록 분할을 이미 해 놓으셨더라고요. 그러니까 천팔백칠십육 평을, 어, 혼자 사시면 크면 두 분이나 뭐 세 분이 이렇게 어울려서 사셔도 되도록 필지가 이렇게 나눠져 있고 도로로 사용할 수 있도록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지적도상 보시면 도로로 쓸 수 있도록 다 연결되어 있죠. 네 개 필지를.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저 도로 이천 도로 옆에 있고 현황도로가 있는데 그 현황도로 하는 부분이 구고로 되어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설계사무소에 의뢰해서 도로 사용 점령 허가를 내서 도로로 개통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개발행 허가를 정상대로 받으시죠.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네 개의 필지하고요. 도로로 분할한 게 한 개 필지, 총 다섯 개 필지로 되어 있고, 화살표 깜빡이는 요 부분이 구거입니다. 요 구거로가 삼십팔 미터, 삼십구 미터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, 이것은 설계사무소에 의뢰해서 어, 도로 점용 허가를 내가지고 도로를 내면 됩니다. 그러니까 천팔백칠십육 평이니까 어, 뭐 크다면은 몇 분에 어울려서 사셔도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. 요 화살표 깜빡이는 이렇게 현재 현황 도로가 있는데요. 요 부분이 모두 구고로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설계사무소에 의뢰해서 도로 점용 허가를 신청하고 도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개발행위가 정상대로 되죠. 왜냐하면 계획관리지역이니까요. 자, 이렇게 저렴한 땅을 구입하셔서 효과적으로 어, 도로 사용 점용 허가를 내가지고 도로를 사용해서 한다면은 저렴한 비용으로 아주 넓은 천팔백칠십육 평 되는 큰 면적을 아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. 아, 앞에는 이제, 에, 농사를 짓는 분이 계시고요. 옆에는 그건 뭐, 어, 염소를 키우는 것 같아요. 뭐 염소 뭐 조그만 동물이니까요. 어, 그래서 과수원 같은 거 이렇게, 에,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제가 정선군 정선읍 광하리에 위치한 이천도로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천팔백칠십육 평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어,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